길이 이제 복잡해졌어. 다 가, 밑에도 다시 올라왔고. 여기, 아, 여기를 내가 안 가봤구나. 아, 맞네, 여기네. 자, 나이스. 새로운데. 어? 이건 뭘까? 그냥 사진인데? 컨트롤. 연이 움직인다, 이거. 이게 지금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뭐 봤어. 지금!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여기. 그렇지. 이거를 땡기면은 얘가 변하려나? 아, 뭐야! 아, 그 만져도 안 되네. 아이씨. 자, 여기서 됐잖아. 자, 이거를 어떻게 될까? 일단 여기까지 되고. 그렇지, 이거지. 아, 아. 자, 이걸 끄고. 어? 여기가 어디야? 그렇지, 여기지. 자, 일로와. 여기! 됐나? 이거 밟고 올라가야 되잖아. 그렇지. 됐다.
이거는 뭐 게임이 챕터가 없... 어, 뭐야? 깜짝이야. 아, 뭔데? 불, 불, 불. 그렇지. 깜짝 놀랐네. 이게 챕터가 없나 진짜. 됐어? 간다 그냥. 자, 여기서 내려갔다가 어? 아, 아, 바보야? 자, 요렇게 해놓고 가자. <clears throat> 쟤를, 쟤를 나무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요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불빛이 없단 말이야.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지금 위에 거를 지나치고 넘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 하, 자, 여기서 내려와. 아, 이거구나. 뭐 이러면 내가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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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지. 여기서 어, 뭐야. 아! 다리도 물려? 나 알았어.
아, 이거 못 가는구나. 아, 알았어. 밑에 애를 먼저 유인을 해야 돼. 그렇지. 밑에 애를 유인을 하고 얘를 끌고 와. 그렇지. 자, 그리고 이쪽에서 <clears throat> 여기 올 때까지만 기다리면 되겠다. 그렇지. 여기서 올라가. 아, 발을 물 줄 몰랐어. 자, 왔지? 자, 일단 여기서 내려보자. 자, 내리고 이게 어떻게 될까? 아, 이거 고민 좀 해봐야겠다, 이거. 자, 일단 여기서 내려가봤자, 어, 자, 일단 와봐. 아! 이거 불을 둘 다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아, 여, 여기는 잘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일단 밑을 통해서 통과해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려면 두 개 불이 다 켜져, 켜져야 된단 말이야. 그럼 두 개가 강아지가 밟아야 돼, 무조건. 강아지가 밟다가 시간이 지나면 돌아간단 말이야. 어떻게 돼, 이거? 이게 둘 다 열리면 좋은데, 아, 이거 결국에는 이걸 두 개를 밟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아, 이걸 막아볼까? 자, 올라가서 이걸 막자. 자, 막고. 아, 이거다. 아, 바보네. 자, 못 돌아가잖아? 그렇지. 자, 못 돌아가니까 여기서 얘를 데리고 오고 난 내려가지. 어, 그렇지, 이거야. 가자, 가자. 아, 됐다, 됐다. 음, 좋아. 아, 야, 뭐야, 또 새로운 적이 나타났어. 이거 뭐야, 마귀 할멈인데. 쟤한테 잡히면 뭐가 있겠네. 점점 뭔가 센 애들이 나오고 있어. 아, 이거 또 있어. 저 강아지. 저 강아지 또 뭐야? 이건 뭐 간단하네. 아, 뭐야. 간단하지가 않았어. <laughs> 희한하다. 이걸 밝게 해야 되는데. 아, 이건가? 내가 여기, 여기서 기다리면은 얘가 날 인식하고 넘어가나? 어, 뭐 아니네? 큰일 났다. 근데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 잠깐만 해보자. 자, 이쪽으로 가서 갔다가 여기서 내려가는 거지. 그렇지. 빨리 가.